Yeah, yeah, yeah. 함께 고백합시다. 믿어요. 믿어요 그 약속 비전과 꿈을 주셨네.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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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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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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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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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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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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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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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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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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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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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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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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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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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 gonna jump tonight. We gonna Jesus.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말씀과 기도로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가 절반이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일 학교 예배도 속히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실 구재우 전도사님을 기억하시고 권능과 권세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어 듣는 저희들의 귀를 밝히 열어 주시옵소서. 처음 시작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4장 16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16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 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의 말씀인데요. 네, 에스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스더의 전반부의 이야기를 좀 말하자면, 에스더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오게 됩니다. 에스더도 역시 포로로 잡혀오게 된 사람인데요. 이 포로로 잡혀오게 된 곳이 어디였냐면 수산궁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을 이제 다스리고 있던 왕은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왕의 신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자신의 왕비인 와스디 왕후를 초대하게 됩니다. 자신이 있는 곳으로 와달라고 초대를 하게 돼요. 근데 왕의 신하들 앞에서 그렇게 초대를 했는데 돌아온 메시지는 뭐였냐면 와스디 왕후가 거절을 해요. 가지 않겠다.
그러자 이 아하수에로 왕이 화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신하들 앞에서 망신을 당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도 화가 나고 분노가 차가지고 자신의 왕비인 와스디 왕후를 폐위시켜버립니다. 쫓아내버려요. 그리고 수산궁에 있는 모든 여인들을 모집해서 이제 자신의 왕비를 다시 뽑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뽑힌 왕비가 누구냐면 바로 이 에스더예요. 에스더는 이방 나라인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왕후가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아하수에로 왕이 보기에 이 에스더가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에스더에겐 사촌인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촌이지만 사실상 에스더는 고아였어요. 그래서 이 사촌인 모르드개가 자신의 딸처럼 에스더를 잘 키우게 된 거죠. 이 모르드개도 역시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와 대궐 문 앞을 지키는 문지기로 일하게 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모르드개가 여전히 똑같이 성전 문지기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 대궐 앞에서 성전을 지키고 있었는데 우연히 왕의 신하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왕을 시해하려고 하는 반역의 내용이었어요. 모르드개는 너무나도 깜짝 놀라서 이걸 왕비인 에스더에게 전달합니다. 당신의 왕이 시해당하려고 합니다. 반역을 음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알려줘요. 그러자 에스더는 왕에게 전달합니다. 당신이 위험합니다. 그러니 조치를 내리십시오. 이렇게 말해요. 그러자 아하수에로 왕은 어떠한 몸도 다치지 않고 자신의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역을 꿈꾸던 신하들을 처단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모르드개의 그 이야기를 궁중일기에 기록되어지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왕이 자신의 오른팔격으로 사람을 한 명 세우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하만입니다. 왕이 하만을 너무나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이라 왕에 대한 지위를 주고요. 왕과 같은 권위를 주고 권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만이 지나가게 되면 절을 하기 시작해요. 이 사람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절을 하기 시작해요. 어느 날 똑같이 이 하만이 성읍을 걷게 되는데 모든 사람이 절하는데 그 대궐문을 지키고 있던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해요. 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 줄 알고 절하지 않습니까? 저렇게 왕의 지위가 있고 저렇게 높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당신은 왜 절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유대 사람이야. 나 유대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 외에는 어떠한 것에도 절하지 않아. 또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냐면 성경에 하만을 아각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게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각 사람이 무엇이냐면 바로 아말렉 사람이다. 아말렉 사람이라는 거죠. 성경에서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원수가 되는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원수가 되는 마귀의 세력을 뜻하는 존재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떠한 이방 것에는 절하지 않아요. 모르드개는 그럴 만한 신념을 갖고 있고 그럴 만한 믿음을 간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가 어떻게 되는가 보자 하고 하만에게 일러 바쳐요. 대궐 앞에 그곳을 지키고 있는 모르드개가 있는데 당신이 지나가는데도 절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만이 분노가 차요. 분노가 차서 저 사람이 유다 백성이구나. 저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구나. 그래서 왕에게 말을 합니다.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멸절시켜버리겠다. 이런 계략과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그리고 왕에게 가서 당신이 조서만 내려주십시오. 우리 수산궁에는 바벨론 백성뿐만 아니라 여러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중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왕에게 위험이 될 만한 백성들이니 그 사람들을 모두 처단해 버리십시오. 조서만 내려주시면 모두 처단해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래서 왕이 그거 괜찮은 생각인데 그거 좋은 제안인 것 같다. 당신의 말이면 신뢰가 가니까 내가 조서를 내려줄게 하면서 조서를 적어줘요. 그리고 제비를 뽑아요. 제비를 뽑은 내용은 무엇이냐면 처단할 날짜를 정하는 거죠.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처단할 날짜가 정해지고 그 조서를, 왕이 써준 그 조서를 성읍 곳곳에 붙여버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절되기 위한 시간들은 결정되어졌어요. 그래서 그 조서가 붙여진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웠더라. 모르드개 또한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어요. 이 상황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에스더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이 사실에 대한 소식을 전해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더여, 분명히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세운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계획이 있을 겁니다. 당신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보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은 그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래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요청을 해요. 이런 소식을 전해요. 이 소식을 들은 에스더는 알겠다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성 밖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밤낮으로 금식하십시오. 밤낮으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나도 나의 시녀들과 함께 밤낮 금식하며 하나님께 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자꾸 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이렇게 말해요. 이제 에스더는 모든 사명감을 갖고 모든 결단을 갖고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왕에게 잔치를 베풀 것이니 당신이 당신의 오른팔인 하만과 함께 잔치에 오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러자 이 왕이 너무나도 에스더가 아름다우니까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소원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소원만 빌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사오니 요청만 하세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자 왕비인 에스더가 이렇게 말해요. 일단 오늘은 당신과 하만을 초대해서 잔치를 열고 내 소원은 둘째 날, 바로 다음 날 잔치를 열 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렇게 첫째 날 잔치가 끝나고 하만이 그 대궐문을 나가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여전히 대궐문 앞에 모르드개가 서 있는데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아요. 그 하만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 저 사람을 정말 빨리 처단하고 싶은데, 너무나도 보기가 싫은데 빨리 처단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자 하만의 신하들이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꼴보기 싫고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당신의 집 앞에 놓여져 있는 큰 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나무에 매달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하만이 흡족한 거예요. 아, 그거 좋다. 저 사람은 그렇게 고통스럽게 그렇게 죽여야겠다. 그렇게 공개적으로 처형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불면증에 시달려서 잠이 오지 않아서 신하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 신하들을 불러서 내가 지금까지 왕이 되고 나서 바벨론을 다스리면서 세운 그런 역대 일기가 있으면 나에게 읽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 왕의 요청에 이제 신하들은 역대 일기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역대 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줘요. 그 내용에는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바로 모르드개의 공적이 있었습니다. 전반부에 말한 모르드개의 공적이 고스란히 남겨져 있었어요. 왕을 시해하려고 했던 신하들을 모르드개가 듣고 발견하여 에스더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왕에게 알려줘 그들을 처단할 수 있었고 왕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된 그 모르드개의 공적이 고스란히 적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왕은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어서 신하들에게 말을 합니다. 모르드개가 나를 살려주었는데, 모르드개 나의 생명을 살려주었는데 그에게 과연 상을 주었느냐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신하들은 상을 준 적이 없다고 말해요. 그래서 왕은 어찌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 내 생명을 살려주었는데 그렇게 큰 공적을 주었는데 어떻게 그 사람에게 상 하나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죠. 성 밖에 어디 신하 없냐 이렇게 물어보자 그 밖에 하필 하만이 있었던 거죠. 하만은 이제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고자 그걸 왕에게 요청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때마침 하만이 그 앞에 서 있었던 거죠. 그때 마침 하만이 앞에 서 있으니까 하만을 데리고 옵니다. 왕이 하만을 불러요. 왕이 하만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높여줄 사람이 있는데, 내가 높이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어떠한 상을 주면 좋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자 하만은 왕에게 상을 받을 사람은 나밖에 없는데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속으로 왕에게 상을 받을 사람은 나밖에 없어. 그럼 좋은 것을 말해야겠지 이렇게 말하면서 왕의 옷을 입혀주시고 왕의 왕관을 쓰게 하시고 왕의 말을 타게 해주시고 성읍을 돌게 해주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고 모든 사람에게 박수받아 마땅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저 왕이 하만의 이야기를 듣고 그 좋은 생각이다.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하고 하만이 말해준 내용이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해서 왕은 곧바로 실천하게 돼요. 그래서 모르드개를 불러다가 왕관을 씌웁니다. 왕의 왕관을 씌우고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타게 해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의 공적을 인정해주면서 성읍을 거느들면서 사람들에게 박수받게 만든 것이죠. 하만은 당황스러웠습니다. 너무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자신이 받아야 할 상을 모르드개가 대신 받게 된 것이죠. 왕의 왕관과 왕의 옷과 왕의 말을 탄 모르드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둘째 날이 되어서 에스더는 다시 한번 잔치를 열어요. 다시 한번 잔치를 열고 왕이 에스더에게 요청을 합니다. 이제 당신의 소원을 한번 말해보십시오. 당신이 소원을 말해주면 내가 언제든지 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해요. 에스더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오른팔격인 저 하만이 음모를 꾸미고 없는 일들을 지어내서 나의 사촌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고 나를 죽이려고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저 하만은 음모자이고 저 사람이 죽어 마땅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하만의 실체가 드러나요. 하만의 악의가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은 왕의 신하들 앞에서 왕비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약속했으니 당연히 들어줘야죠. 그래서 하만을 처단하게 되는데 그 처단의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만의 집에 놓여져 있는 그 높이 솟은 나무, 모르드개가 달려야 될 그 나무에 이 하만이 달리게 됩니다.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린 거예요. 하만이 달려고 했던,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나무에 자신이 달리게 된 거예요. 에스더의 말씀을 자세히 보게 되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에스더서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이 등장합니다. 이방 나라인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요. 또 성전 문지기인 모르드개가 왕을 시해하려고 했던 신하들의 이야기를 듣고요. 또 하필 왕이 불면증을 일으켜서 그 공적이 쓰여져 있는 역대 일기를 읽게 되고요. 그 하필 하만이 그 앞에 놓여져 있어서 모르드개에게 그러한 상을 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만이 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완전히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셔서 모르드개가 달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기 자신이 달리게 됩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에 대한 섭리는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고스란히 발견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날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은 믿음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떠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힘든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에스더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놓으려고 했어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 생명을 내놓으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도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믿음을 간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계획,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섭리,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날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안전으로 지켜주셔서 이 세상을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19 가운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보혈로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여기에 계심을 세상 모든 것 다 변하네. 주의 성령이 임할 때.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난 믿네 주님 여기에 계심을.